안녕하세요. 미니벨로 전문점 페럴캣 바이시클입니다. 이제 사월로 접어들면서 완연한 봄날씨가 되었는데요. 개나리도 피고 벚꽃도 피고 밖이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이제 자전거도 많이 찾아주시는 계절인데요. 사월 시작하면서 현재 많이 찾으시는 미니벨로는 어떤 것이 있고 각 브랜드별 근황이 어떤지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브롬톤 소식인데요. 얼마 전에 나왔던 범블비 에디션은 완판이 되었고요. 그 밖에 브롬톤 에디션 제품들은 현재 남아있는 것이 없습니다. 대신 브롬톤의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C라인의 육 단 익스플로어 with rack 모델 같은 경우는 전 색상이 재입고되었고요. 허브 다이나모를 달고 있는 라이트 버전도 현재 색상별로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브롬톤 중에 브롬톤이라고 알려져 있는 P라인 브롬톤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 어반 미드 버전하고 어반 로우 버전이 재수입되어서 현재 다시 자리를 차지했고요. 사월 십육일까지 진행되는 브롬톤 luggage 사십 퍼센트 프로모션 같은 경우도 현재 절찬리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브롬톤 가방 자체는 스무 종 가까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여덟 가지 품목에 대해서 사월 십육일까지 사십 퍼센트 한정 세일이 들어갔습니다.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매장 실질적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버디 같은 경우는 현재 물량이 상당히 많이 입고가 되어 있어서 절찬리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버디는 스탠다드나 지티 기준으로 가장 많이 찾아주고 계시고, 스피드를 조금 따지시는 분들은 버디 R, 그리고 여행 좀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버디 투어링하고 버디 롤오프 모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른쪽에서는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고 있는 버디 시승차가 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타고 있는 버디 세 가지 모델 세워놨습니다. 각각 버디 구 클래식, 버디 R, 버디 티타늄 에디션까지 요렇게 세 가지는 구경하시기 좋게 쭈루룩 세워놨습니다. 반접이식 미니벨로 진영에 세워져 있는 미니벨로 중에서 가장 기함급으로 알려져 있는 턴 바이시클. 턴 제품 같은 경우는 현재 반접이식 미니벨로 가운데 가장 빠르기도 해서 운동에 뜻이 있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최상급 모델 턴버지 엑스 십일도 출고량이 올라와 있고요. 스펙과 구성이 안정적인 턴버지 피 텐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찾아주시는 턴 브랜드 제품입니다. 일단 스피드가 잘 나오고 강성이 좋기 때문에 라이딩 하실 때 힘 전달력이 뛰어난 그런 제품입니다. 로드바이크하고 비교할 수는 없지만 미니벨로 내에서는 로드바이크급의 강성과 주행 성능이 인상적인 자전거입니다.
안쪽으로는 꽤 레어한 브랜드인 타이렐 이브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현재 여기 위에 빠져있는 자리는 이제 검정 색깔인데 그거는 이따가 다시 조립을 할 거고요. 타이렐 이브는 소량씩 수입돼서 유통되고 있어서 현재는 물량이 좀 빠져 있지만 사월이나 오월 중에 한 번 더 추가 색상들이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가격이 이백삼십구만 원에서 대략 한 이백오십구만 원 정도로 인상이 될 예정에 있어서 인상 전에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서 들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쪽에는 제가 타기 위해서 꾸미고 있는 타이렐 이브가 있는데요. 현재 열심히 부품을 뜯어 고치고 있어서 아직은 완성이 안 됐지만 조만간 완성하면은 다시 소개 영상이나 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는 입문 유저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삼 대 브랜드를 모아 놓았는데요. 저희 매장 주력으로 다루는 플리트 미니벨로 입문가에서 인기가 많이 있고요. 그리고 조금 경량으로 잘 알려져 있는 크리우스 미니벨로, 이 제품들은 겨울에 수입이 많이 됐기 때문에 현재 대부분의 라인업들이 들어와 있고요. 플리트 미니벨로 같은 경우도 지난 십이월 전후로 해서 대량으로 수입이 되어서 현재 웬만하면 전 색상을 구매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메디슨 바이크도 저희가 계약되어 있는데요. 최근에 많이 찾으시는 메디슨 피콜로나 델타 같은 모델들이 일단 수입사 품절이 돼서 재수입을 좀 기다리고 있는데요. 재수입이 빠르게 되면은 사월이나 오월 중에 다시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반접이식으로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 입문급 자전거 같은 경우는 메디슨, 플리트, 크리우스 이렇게 세 가지를 주로 다루고 있고요. 가격대가 대략 삼십만 원대부터 해서 오십만 원대까지 많이 형성되어 있어서 처음 시작하실 때 접근하시기 좋은 가격대와 색상, 여러 가지 사양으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사월달 들어서는 신차 구매나 상담으로 많이들 찾아주시기도 하지만 정비나 수리가 워낙 많아서 저희가 잠깐 한눈 팔면은 이삼십 대씩 쌓이곤 하거든요. 그래서 매장 통로가 가득 차 있거나 가끔 좀 정신없을 때가 있긴 한데요. 그럴 때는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은 순차적으로 봐드리거나 정비 튜닝들 쌓아놓고 열심히 끝내서 연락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사월에는 정말로 자전거 타기 좋은 계절이니까요. 꽃 구경도 가시고 살랑살랑 라이딩도 하시면서 미니벨로의 재미를 느껴보시면 좋겠고요. 저희가 매장에서 물량이나 브랜드 다양성이나 여러가지 가격대까지 신경 써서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들르셔서 넓은 공간에서 한번 감상해 주시고 제품도 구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사월 또 미니벨로로 즐겁게 시작하시길 응원 드리고요. 다음 소식 다음 기회에 또 소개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